어, 워글이 와리가리 치니까.
제발.
뽑아주십시오.
어깨가 나왔습니다.
어허,
와우.
오, 주.
감사합니다.
굿.
이게 내 거.
드디어 한 개씩 다 건져가는 느낌인데 우리.
문 좀
<laughs>
그래도, 네.
열어주십시오. 아, 드디어 어깨 나왔다. 이제 상이나 하이 하나만 나오면은 풀. 이거를 좀 건드려줘야 되는데. 05, 05. 이벤트 05. 역중. 사탕나무. 날개는 안 뽑았죠? 그냥 딱 한 개 샀어요, 한 개. 하남님. 딸랑 한 개. 마스크 상자 그전에도 깨먹은 게 많아서, 네, 한 개만 사서 딱 성공. 일단은 위치 바꿔주고 05. 한 번에 바뀌면은 대박이긴 한데. 잠깐만. 아, 정각렉이잖아 지금. 4시. 오, 치증 다 박았네. 네 번째. 오케이. 다섯 번째. 아, 다섯 번째? 한 번에 되면은 지금 원투인데. 이벤트 05. 제발 한 번에 내기를. 그 전에 너무 많이 깨먹어서.
오케이, 원트. 그리고
どうしたんですか？
그다음 매너 1강. <laughs> 저렇게 세이브하면은 베스트죠. 왜냐면은 제가 신발 고작 5소켓짜리를 루드라 하는데 얼마가 들어갔냐면 상자가 뭐야 겁나 많이 들어갔어요. 85. 아, 85는 정만. 95. 200개 들어갔네. 200개. 얘는 100짜리. 원래 6소도 좋은데 그냥 5소시라도 써야 될 것 같아. 시너지 맞추려면은. 루드라 방어구 강화 왜 하는 건가요? 그거 보스 추뎀 10% 때문에 하고 있어요. 시너지 75점. 그래서 무기가 15강이니까 방어구만 올 12 때리면 채워지죠. 야, 97도 깨지네. 지금 신발하고 장갑은 12강 해놨거든요. 시너지는 착용하면 나와요. 여기 버프창에 65점부터. 현재 7강, 8강, 9강.
실패. 98 실패. 오케이. 9강 실패. 일단은 10강이고 이벤트 100짜리 하나 쓰고 실패. 다시 10강 만들고 실패. 왜 이렇게 실패가 많지? 그리고 이걸로 하자. 성공. 그 다음에 110이 많이 있으니까 이벤트 110으로 조직이 실패. 그럼 다시 시작. 99. 99는 깨질 것 같긴 한데 여기서는 거의 깨질 것 같아. 무조건. 성공. 다시 110. 오케이. 그러면은 PVE 어깨 저장. 그래서 보통 PVP는 이제 시너지를 할 경우 60, 누적 강화 단계, PVP 3단계, 침묵 지속 시간 50% 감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90점은 올 15강 했을 때 90점이고 올 15강은 무리고 60점이 이제 신서, 그리고 65가 기절, 75가 침묵, 지속시간 50% 감소. 딱 이렇게 표기가 돼요. 근데 이제 인던 같은 경우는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75점이 보스 추뎀.
どうしたんですか？